가을철에 머리가 많이 빠진다라고 병원에 내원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헛돈 쓰지 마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꼭 요거는 봐주셨으면 해요. 가을은 날도 선선해지고 낙엽도 우수수 떨어지고 여러분들 머리카락도 우수수 떨어지고 이런 계절이에요. 근데 이게 왜 그럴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계절성 탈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특히나 환절기, 이러한 가을철에 생각보다 여러분들 머리가 많이 빠진다라는 것을 경험을 하거나 주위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가을철 탈모의 원인에는 어떤 게 있고, 가을철 탈모가 어떻게 치료가 될 수 있고 또는 예방이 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전반적으로 환절기는 피부에는 안 좋아요. 왜냐? 피부는 아무래도 변화가 지속이 될수록 거기에 맞춰서 적응을 해야 되는데, 환절기 이럴 때는 온도 변화가 굉장히 변화무쌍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피부도 그거에 따라서 적응을 해야 되는데, 적응이 잘 되지 않게 되면 피부장벽 기능도 떨어지고 두피의 피부장벽 기능도 떨어지고, 이렇게 되면 염증도 발생될 수가 있고, 심하면 염증성 피부질환이라던가 모낭염 또는 탈모증도 같이 생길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해서 우리나라 좋은 나라다라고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피부로 봤을 땐 그런 따뜻한 기후가 365일 있는 게 피부에는 굉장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얘기하면 또 우리나라 악플 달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여튼 피부나 모발 자체로 봤을 때는 온도 변화가 변화무쌍한 것보다는 그냥 쾌적한 날씨가 365일 유지가 되는 게 더 좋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보통 그래서 가을철에 머리가 많이 빠진다라고 병원에 내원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 70, 80%는 정상적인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굳이 병원에 가셔서 헛돈 쓰지 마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꼭 요거는 봐주셨으면 해요. 어떠한 내과적인 질환 또는 몸에 어떠한 변화가 갑자기 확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스를 확 받는다든지, 아니면 환절기에 온도 변화가 변화무쌍한 때 갑자기 우리 몸이 확 노출이 됐다든지, 이렇게 되면 가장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탈모 현상은 휴지기 탈모증이라는 질환이 있어요. 어떠한 그 스트레스가 살짝 받게 되면 머리카락이 조금 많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가역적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머리는 자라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굳이 병원에서 비싼 돈 주고 탈모 치료를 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집에 있으셔도 되세요. 근데 그렇지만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러한 특정한 유발 요인 때문에 남성형 탈모나 기타 원형 탈모 이런 게 악화가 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감별을 하기 위해서는 병원에 오시는 게 좋죠. 그럼 뭐야, 병원을 오라는 거야, 오지 말라는 얘기야 라고 <laughs> 혼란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제가 병원에 와야 되는 경우와 안 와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휴지기 탈모증은 뒤통수, 앞머리 가릴 것 없이 전체적으로 머리카락이 빠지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근데 이 뒤통수 모발을 좀 이렇게 잡아보고 그 다음에 정수리 모발을 이렇게 잡아봤을 때 굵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다, 갑자기 앞머리가 많이 빠졌다, 또는 정수리만 많이 빠졌다, 이렇게 되면 특정한 유발 요인 때문에 남성형 탈모가 가속화가 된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꼭 병원에 오셔서 적절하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죠. 이거를 이게 잘 구분이 안 되고 뭔가 긴가민가하다 그러면 병원에 오세요. 이게 만약에 남성형 탈모다 이러면은 남성형 탈모에 대한 치료를 하게 돼요. 뭐 모낭주사라든지 뭐 PRP라든지 아니면 리제레나 액티바라는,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진피모낭 줄기세포 성장인자 주사라든지 머리를 자랑할 수 있는 방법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치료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원형 탈모다 이렇게 되면은 안쪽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유일하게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피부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원형 탈모의 경우에는 2주마다 한 번씩 오셔서 주사 치료를 하게 돼요.
아, 보통은 보험 처리가 안 돼요.
그렇죠. 원형 탈모 빼고는 대부분의 경우는 다 건강보험 적용은 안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죽을 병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더 슬프죠. 가뜩이나 머리 빠져서 스트레스 받아서 오는데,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이건 건강보험 적용이 안 돼요 라고 하면 더 스트레스가 받고 더 머리가 빠지게 될 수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되죠. 그래서 이건 정말 악순환인 것 같아요. 실비도 안 돼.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남성형 탈모는 실비 되게 해줘도 되지 않을까?
두피 클리닉 뭐 이런 것도 많잖아요.
아, 맞아.
치료가.
근데 두피 클리닉이나 뭐 이런 데 가시면은 그냥 피부관리 샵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 물론 피부관리 샵을 받게 되면 피부 결도 좋아지게 되고 피부장벽 기능이 올라갈 수는 있잖아요. 두피관리 샵이라든지 이런 데 가셔도 어느 정도는 효과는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병원에서 하는 주사치료나 약물치료보다는 치료 반응이 훨씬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근처 피부과 전문의 병원이나 근처 모발 보는 병원을 가셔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피는 피부랑 똑같아요. 머리를 너무 자주 감게 되면 두피에 필요한 수분과 피지가 다 날아갈 수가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두피 각질이 더 생겨서 지루피부염이 더 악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두피도 보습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고, 검색해보면 두피에 바를 수 있는 보습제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실비가 되는 두피 보습제도 또 많아요. 그래서 병원에 오시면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가을철 탈모에 대해서도 신경 써서 치료를 하고 진료를 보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